구독과 좋아요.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주식소림사 채소백사부입니다. 자, 지금 ABL 바이오가 지금 나름대로 지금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. 예. 물론 여기서 말씀드린 가격까지, 말씀드린 자리까지 좀 빠지긴 했지만 여기서 자리를 만들고 바로 급등을 시켰죠. 급등을 시키고 나서 버텨주다가 일단 오늘 음봉이 나왔는데, 일단은 여기 5일선이 살짝 떠있죠. 떠있기 때문에 조금은 밑으로 열어놓고 기다리면 좋겠다. 자, 저는 뭐 요런 식으로 가주면 좋겠거든요. 요런 식으로 가져가지고 뭐 이런 부분에서 3만원 밑으로, 3만원 밑에서 좀 잡아가지고 손절을 짧게 잡고 들어갔으면 좋겠는데, 얘가 어떻게 일단은 갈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에 살짝 빠질 수도 있겠다라고 일단 생각합시다. 예, 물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. 뭐 양아치 맨키로 뭐 이렇게 싼 거 맞고 빠질 수 있지만은 지금은 조금 열어놓고 얘가 뭐 이러한 자리 뭐 33,000원 정도, 예, 33,000원에서 32,000원 정도 뭐 요러한 자리까지 일단 내려오지 않겠나 일단 생각하고 한번 기다려 보자는 거예요. 물론 여기서 지켜주다가 5일선에서 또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는 그래도 뭐 이러한 밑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. 그럼 다시 한번 기다리자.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좀 더 지금보다는 조금 지금은 좀 불안하기 때문에 조금은 밑에서 한번 기다려 보자 라는 거예요. 예, 일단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지금 3만원대에서 29,000원 사이인데, 굳이 뭐 이런데 저항대에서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요. 맞죠? 뭐 가면 가는 거지만은 조금 밑에서 기다려 보자 라는 거예요. 종목별 투자자 현황을 봤을 때에도 지금 개인들이 최근에 좀 많이 털었죠. 뭐 4월 30일, 뭐 4월 29일 좀 많이 털고 나갔었는데 지금 기관들이 좀 들어왔다는 거예요. 근데 기관들이 좀 들어왔고 외국인들도 조금씩 털고 나가고 있지만 지금 개인들이 4월 30일 날 엄청 들어왔네. 이날 엄청 들어오고 나서 그래도 지금 자리에서도 기관들은 어느 정도 담고 있다. 그렇다 하더라도 조금은 안전하게 우리는 지켜보는 게 좋겠다. 기관이 최근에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. 그래서 이 ABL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은 바닥부터 많이 올라간 녀석이 맞기 때문에, 예, 바닥부터 많이 올라갔어요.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은 그래도 조정을 의미 있는 자리까지 좀 조정을 했으면 좋겠다.
예, 그래서 우리는 좀 요러한 자리에서 좀 우리가 지지를 받는 걸 확인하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어떻겠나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한 달 정도 지켜보는 게 중요한데, 그래도 5월 달에 뭐 지금 제약바이오 학회도 있고 여러 가지 뭐 행사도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에 어떻게 보면 또 기회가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지금 자리보다는 조금 밑에서 우리가 한번 입을 벌리고 기다려 보자라는 거예요. 예. 뭐 이런 데 사신 분들이야 지금은 조금, 그래서 항상 이렇게 똥줄 탈 수 있는 가격대는 들어가는 걸 좀 우리가 하지 말자. 똥줄 타는 가격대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좀 하지 말자. 하더라도 항상 지지 라인에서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다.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아직까지는 저항대이기 때문에 지지 라인까지 내려왔을 때 우리가 타점을 한번 잡아보는 거를 일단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ABL 바이오가 계속적으로 지금 반등이 나와가지고 기다리는 입장에서는 좀 초조할 수가 있겠다. 이러한 자리에 잡아가지고 뭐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예. 지금 주식소림사 카톡방에도 뭐 ABL 바이오 이렇게 수익 올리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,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밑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줬을 때 한번 들어가 보는 걸 일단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예, ABL 바이오는 아직까지는 끝났다고는 볼 수 없겠죠. 그래서 끝이라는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한번 욕심을 내보자 라고 일단 이야기를 드리면서 주식 소림사에서 ABL 바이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